올 한 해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어떤 분들은 행복하고 감사한 일이 많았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힘들고 괴로운 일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어, 솔직히 우리는 살아가면서 건강의 문제, 재정의 문제, 관계의 문제 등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어, 따라서 어떤 어려움을 겪을 때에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고 대처하느냐가 참 중요하죠. 예전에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하버드 대학교에서 성인 발달 연구를 했습니다. 그 주제가 뭐였냐면 누가 더 행복하게 사는가가 주제였습니다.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조사해 보았더니 그 결과는 따뜻하고 친밀한 관계성을 가진 자가 행복하더라라는 연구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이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면서 음, 가족과 또 주변 사람과 특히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갖고 사는 사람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그런데 이 연구를 더 살펴보니까 이렇게 따뜻하고 친밀한 관계를 가진 사람들의 공통점이요, 어떠한 고통, 어떠한 스트레스가 있었을 때에 그것을 잘 대처한다는 연구의 결과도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그들의 삶에 고난이 없고 고통이 없고 그냥 행복한 일만 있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똑같이 힘들고 고통스러운데 그 고통에 대해서, 스트레스에 대해서 잘 대응을 하기 때문에 행복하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연구를 보면서요, 우리가 인생의 고난과 고통을 겪을 때 어떻게 잘 대처하고 반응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 성도들 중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한 해를 보내신 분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이천이십오 년 이 주일에 어떤 말씀을 주기를 원하실까 묵상을 하다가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큰 위로와 힘과 소망이 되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고 나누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큰 위로와 힘과 소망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을 때, 아, 왜 나에게 이러한 고통을 하나님께서 주실까? 내가 도대체 무엇을 잘못했기에 이러한 일을 내가 겪는가라는 고민을 하게 되죠. 심지어는 하나님이 나 버리신 거 아니야? 왜 하나님이 나를 방치하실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이 고통의 문제를 우리가 잘 해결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마음을 안다, 마음을 안다는 것은요, 관계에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마음, 그러니까 상대방의 본심, 진짜 마음을 안다면 상대방에 대한 오해도 생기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모님의 본심, 배우자의 본심, 가족의 본심, 또 주변 지인들의 본심을 우리가 안다면 관계는 더 좋아질 거예요. 우리가 왜 오해를 할까요? 상대방의 본심을 모르니까. 부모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 줄 모르니까 부모님께 서운한 감정이 있는 거예요. 근데 진짜 부모님은 자녀를 사랑하잖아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하나님의 진짜 마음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사랑이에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의 본심이 잘 느껴지지 않는 거죠. 하나님 나를 사랑한다는 건 머리로 아는데 하나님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 이 예레미야 애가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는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에 유다 백성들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었을까요? 바벨론의 침략으로 고통을 겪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갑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졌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렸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하지 않기 때문이죠. 자신들을 그 바벨론의 침략으로부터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지 않았다는 것이 이 유다 백성들에게 큰 고통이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가장 큰 고통은요, 하나님의 침묵이죠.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도 하지 않은 거예요. 혹시 이 유다 백성들처럼 하나님이 자신을 외면하고 버리셨다는 생각이 드실 때는 없습니까?
하나님의 침묵으로 인해서 너무나도 힘들고 괴롭지는 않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도요, 이 하나님의 침묵으로 인해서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민족의 멸망 앞에 큰 고통과 아픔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 고통 가운데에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붙잡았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이에요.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가 붙잡은 것은요, 지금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 이 민족의 이 멸망, 어, 이 백성들의 이 고통, 전혀 소망이 없는 이 현실을 붙잡지 않았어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붙잡은 것은 하나님을 붙잡았죠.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성품을 붙잡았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인자와 긍휼이 풍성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멸되지 않습니다. 유다는요, 지금 하나님께 범죄했습니다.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 당연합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할 말이 없어요. 그런데 유다가 진멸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진멸되는 것이 당연한데 진멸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 때문에. 여기서 인자라는 히브리어는요, 헤세드인데요. 우리가 헤세드 많이 들어봤잖아요. 변함없는 사랑, 언약적인 사랑을 헤세드라고 합니다. 어, 보통 사랑은 그 사람의 어떠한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사랑하잖아요. 사랑받을 만한 일을 해서 사랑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헤세드는요, 관계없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았든지 관계없이 그냥 하나님께서 사랑하기로 약속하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그 사랑이 헤세드예요. 그러니까 유다가 진멸되지 않은 것은 뭐 그들이 회개해서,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서, 그들이 하나님께 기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 때문에 진멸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것은 우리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어떠한 고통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의 사랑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고통을 겪을 때에 가져야 할 믿음의 반응이에요. 어떤 어려움과 고통을 겪고 있습니까? 우리가 여전히 고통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습니다. 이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어떠한 잘못을 해서요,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회개해야죠. 내가 잘못해서 어떠한 일을, 내가 잘못해서 어떠한 어려움을 겪었다면 그 잘못한 것을 빨리 돌이켜야죠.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고난이 왔을 때, 고통이 찾아왔을 때 내가 혹시 하나님께 범죄한 것은 없는가 자신을 되돌아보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모든 고통이 죄의 결과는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몸이 아프면 다 죄 때문에 몸이 아픈 줄 알아요. 그렇지 않아요. 예, 착하게 살아도 몸이 아플 수 있어요. 따라서 우리는 내가 잘못을 했든 잘못을 하지 않았든 어떠한 고통을 맞이했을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아야 합니다. 왜냐? 우리가 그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은 우리의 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을 붙잡아야 돼요. 이것이 헤세드예요. 오늘 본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표준 세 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의 사랑과 긍휼이 아침마다 새롭고 주의 신실이 큽니다. 나는 늘 말하였다. 주는 내가 가진 모든 것, 그러하기에 주께 내 희망을 건다. 아멘. 저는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아침마다 새롭게 우리 가운데 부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얼마나 큰 은혜예요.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 고통 가운데 견딜 수 있었던 것은 아침마다 새롭게 부어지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 때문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 고통 가운데서도 견딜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가진 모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전부이십니까? 정말 믿으십니까? 그렇다면요, 망해도 우리 망한 게 아니에요. 왜요? 하나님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전부시라면서요. 하나님이 전부시라면 내가 모든 것을 이뤄도 잃은 게 아니죠. 하나님은 전부이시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잃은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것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믿음의 반응입니다. 어떤 고난이 있습니까? 고통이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저의 전부입니다. 이 모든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고통을 겪었을 때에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이십오 절 표주 세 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는 주를 기다리는 사람이나 주를 찾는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 아멘. 우리는 고통 속에서 기다려야 합니다. 근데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찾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떠한 고통을 겪었을 때에, 환난과 고난을 겪었을 때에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이에요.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이 기다린다는 게 뭡니까? 어, 인내하는 거죠. 내가 지금 어떠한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을 때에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그냥 내려놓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이것이 뭐라고요? 이것이 좋도다. 여기서 좋다라는 히브리어가요, 토부입니다. 토부라는 뜻은요, 단지 좋다, 그게 뜻이 아니에요. 올바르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진다라는 뜻이에요. 이 토부라는 단어를 성경에 처음 나오는 데가 창세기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토부, 좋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좋다, 이 토부라는 단어는요, 하나님께서 처음 세상을 창조했을 때 완벽한 조화, 완벽하게 아름답게 창조된 그 상태, 전혀 부족함이 없고 아주 완벽한 상태. 그래서 하나님 보시고 야, 너무 좋다, 이게 토부예요. 그러니까 토부에는요, 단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좋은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토부라는 단어는요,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따라서 내가 고난 가운데에, 고통 가운데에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릴 때에 우리 가운데 무엇이 이루어집니까? 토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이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부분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단지 고난 자체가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사람들은 말하잖아요. 아, 고난은 유익이다. 아유, 집사님, 고난이 유익이야. 그러니까 고난 받아도 참아. 그래, 참아야지. 고난이 유익이니까 이를 악물고 꽉 그냥 악물고 견디면은 그게 유익이 될까요? 아니에요. 이만상이에요. 이만. 여러분, 이 악물지 마세요. 하나님을 기다리세요.
그냥 이 악 물고 나중에 좋아질 거야, 그냥 막연하게 기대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좋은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견디는 고난, 믿음으로 견디는 고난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친밀하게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복인 거예요. 이게 토부예요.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입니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나에게 고난이 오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어요. 내 마음대로 살았어요. 내가 잘난 것처럼 생각하며 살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고난을 겪고 나니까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아, 내가 연약하구나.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의 겸, 교만함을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게 되었다. 칠십일 절입니다. 그래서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고난 당한 그 자체가 유익이 아니에요. 뭐가 유익입니까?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할렐루야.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중에요, 고난 가운데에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분들이 있어요. 고난 받기 전에는 너무나 바쁘니까 하나님 말씀도 제대로 듣지도 않고 읽지도 않고 예배도 잘 드리지도 않았어요. 근데 고난이 오니까 대부분 고난이 오면요, 할 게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픈데 뭘 하겠어요? 병원에 누워 있어야 되는데, 집에 누워 있어야 되는데, 예, 뭐 사업이 어려우면 뭐 할 게 뭐가 있겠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죠. 그러니까 고난이 온다는 것은요, 나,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는 상태가 돼요. 그때 하나님을 찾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읽는 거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교만함을 깨닫게 되고 자기의 죄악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께 회개하는 가운데 토부, 고난 받기 전에는 토부가 없었어요. 하나님과 좋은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내 나름대로는 잘 살았지만 사실 잘 사는 게 아니었죠. 그러나 고난을 통해 토부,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는 은혜가 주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고난이 축복이 되는 순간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에게, 우리를 징계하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걸어가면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 징계를 하십니다. 지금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것은 하나님의 징계죠. 하지만 하나님의 목적은 징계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목적은 그들에게 참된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샬롬. 이 샬롬은요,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어야만 누릴 수 있는 평강입니다. 토부. 이 토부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찾아온 고난과 고통이 즐거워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그 고난을 잘 대응하면 우리 가운데에 참된 평강이 찾아오는 신앙의 성숙함이 주어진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이 절과 사 절에 표준새번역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 가지 시험에 빠질 때, 여기서 시험은 환난과 고난을 포함하는 겁니다. 그것을 더할 나위 없는 기쁨으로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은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낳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내력을 충분히 발휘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완전하고 성숙한 사람이 되십시오. 아멘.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의 본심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삼십일 절을 표준 세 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께서는 우리를 언제까지나 버려두지는 않으신다. 하나님의 본심이 뭐예요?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않으시고 함께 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이 하나님의 본심을 잘 표현한 구절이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표준 세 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시온이 말하기를, 이 시온은 예루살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이에요. 그들이 말하기를 주께서 나를 버리셨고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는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머니가 어찌 제 젖먹이를 잊겠으며 제 태에서 낳은 아들을 어찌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비록 어머니가 자식을 잊는다 하여도 나는 절대로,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절대로 너를 잊지 않겠다. 보아라 예루살렘아, 내가 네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고 내 성벽을 늘 지켜보고 있다. 아멘. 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까요? 아버지니까, 부모니까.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않기 때문에 아버지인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그나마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겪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모형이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어머니의 사랑. 저에게 어떤 집사님이 몸이 많이 아프세요. 근데 어머님이 나이가 많으신데 구십 넘으셨는데 예수님을 아직 안 믿으세요. 그러니까 이 집사님이 어머님이 예수님 믿지 않은 것에 대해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몸이 많이 아프지만 고향에 내려갔습니다. 어머니 혼자 사는 고향에 내려가셨어요. 그래서 어머니와 함께 지내면서 어머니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교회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번 주에 어머니랑 같이 동네 교회로 가기로 약속을 했대요. 제가 전화를 드렸습니다. 제가 어머니 바꿔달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어머니, 아유, 아드님과 함께 이번 주에 교회 가신다면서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꼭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 근데 어머님이 저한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제 아들이 살 수만 있다면 저는 지옥 가도 괜찮아요. 어, 저는 그때요, 어머니의 사랑을 느꼈어요. 아, 자식을 살릴 수만 있다면 자신은 지옥에 가도 괜찮다는 게 어머니의 마음 아닙니까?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삼십이 장 삼십삼 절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인데요. 그가 하나님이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근심하게 하고 고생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본심이 나타난 곳이 어디일까요? 십자가입니다. 저 십자가를 보세요. 저 십자가가요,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삼십칠 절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해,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죄의 심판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아들이신 예수님을 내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내어 주셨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은 자신을 내어 주신 거예요. 마치 아들을 살릴 수 있다면 나는 지옥에 가도 괜찮습니다 고백한 어머니처럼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 우리 대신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어려움과 고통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를 모든 고통과 근심에서 벗어나게 하시며 사랑과 긍휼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넉넉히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변함없는 사랑, 그 긍휼로 저희가 진멸되지 않았음을 고백합니다. 어떠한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며 인내하며 그 가운데에 토부, 샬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